춘천행 급행 전철을 상봉역에서 타고 내려오면서 지난 일 년 동안을 돌아봤습니다. 아시는 분 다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민주노동당 만들었고 대변인도 했었고 또 진보신당의 부대표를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지난 일 년 동안 참 여러 번 이거 춘천행 급행열차를 탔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노총 강원도 본부장을 지냈고 민주노동당 진보신당의 강원도 위원장, 도당위원장을 했었고요. 또 강원도 도지사 후보로까지 출마했었던 이곳에 와 있는 우리 길기수 위원장과 함께 야권 대통합 함께 하자. 그래서 지금 힘들어하는 노동자 서민들 도탄에서 구하기 위해서 총선 대선 승리하고 정권 교체하자. 그것을 설득하고 함께 의논하기 위해서 여러 번 왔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와 있는 우리 길기수 위원장 그리고 우리 진보정치 세력 비록 작지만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우리 민주통합당 지도부 선거에 무려 칠십구만 명입니다. 다 합치면 어마어마한 선거인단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와, 정권 교체는 이제 다 됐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분들을 지지자가 아니라 우리 당을 심판하러 온 심판자로 보고 있습니다. 만일에 민주통합당이 한미 에프티에이를 폐기하는 것을 주저하면 다 돌아설 겁니다. 만일에 우리 민주통합당이 노동 현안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없으면 다 돌아설 겁니다. 검찰개혁에 겁을 먹어버리면 다 돌아설 겁니다. 복지를 얘기하면서 복지 증대를 말하지 않으면 이분들은 모두 다 돌아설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혁신과 진보의 길로 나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도로 민주당으로 가지 마라. 이것은 국민의 명령입니다. 우리는 지난 십 년 정부를 비판적이고 혁신적으로 계승해야 합니다. 지난 정부에서 십 년 민주정부에서 한미 에프티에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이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정리해고 비정규직 악법들이 개정됐었습니다.
또 사회 양극화가 심화됐다는 사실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은 얘기합니다. 제발 정권 교체해라. 제발 이명박 정부 넘어서라. 하지만 도로 민주당, 도로 열린우리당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노동전쟁의 복지국가 미래로 가라. 그래서 우리 노동자 서민들이 좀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달라는 것이 바로 우리 국민의 명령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길로 함께 나갑시다. 저는 말씀드렸던 한미 에프티에이 반드시 폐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노동자들이 힘들게 하고 있는 삼 대 현안이 있습니다. 그것들 해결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정리해고제도 폐지, 그리고 비정규화법 개정, 최저임금 제도의 현실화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사회 양극화를 극복하는 가장 제대로 된 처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지를 위해서 당연히 증세해야 됩니다. 소득세, 법인세, 종부세 더 늘려야 됩니다. 부자 증세 통해서 우리 서민들, 노동자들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있습니다. 총선 이겨야 되겠죠? 아, 이길 생각 별로 없으시구나. 총선 이겨야 되겠죠? 그런데요, 총선을 이기려면 전국적으로 일 대일 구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힘을 똘똘 뭉쳐야 됩니다. 야권 진영이. 그렇죠? 바로 그래서 진보 정치 세력하고 연대하고 통합의 길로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진보 정치 세력에서 함께 고통 나누고 희망을 이야기했던 박용진이 그 일을 맡아서 총선 전 한나라당과의 일 대일 단일구조 만드는 역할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박용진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박용진에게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주십시오. 박용진이 우리 민주통합당의 지도부로 들어가게 되면 그것은 진보 정치 세력에게 보내는 통합과 연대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박용진을 우리 민주통합당의 지도부로 선출해 주십시오. 박용진의 민주통합당 지도부 선출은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세대에게 보내는 우정과 신뢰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호 오 번 박용진에게 여러분의 신뢰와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심판자들이 왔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떤 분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십니다. 서울역에 가면 요즘은 잘 안 보이던데 예수천국 불신지옥 이 피켓 들고 다니신 분들이 있었어요. 강원도에는 그런 분들 안 계시나요?
없구나. 서울에는 그런 분들이 가끔 있었습니다. 저는 민심에 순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심천국, 불신 지옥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우리 국민이 명령하는 이 민심에 순응해서 도로민주당, 도로열린우리당이 아니라 보다 진보적으로, 보다 혁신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삶과 노동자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민주통합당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노력해 나갑시다. 저는 어저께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대구에서요, 우리 후보님, 후보님들 다 이렇게 있지만 내가 새로운 지도부가 되겠다, 새로운 당대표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당대표가 되려고 이 선거에 나온 게 아닙니다. 이상하죠. 저는요, 우리 당의 대표가 되기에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더 많이 배워야 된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여섯 명의 선출직 지도부 중에 진보 정치인 하나, 그리고 젊은 정치인 하나, 당의 혁신과 진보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 한 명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호 오 번 박용진을 지지해 주십시오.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다른 분들 지지하고 있던 분들이 다 박수를 치시는군요. 이번 선거는 일 인 이 표입니다. 그래서 당대표가 될 만한 분 찍어주십시오. 그리고 남은 한 표는 아, 젊은 차세대 리더로, 그리고 이 당의 진보적 상징으로 이 기호 오 번 박용진을 꼭 찍어주십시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유비같이 훌륭한 민주통합당의 당대표도 필요하지만요, 진중을 박차고 나가서 한나라당 그리고 낡은 정치 세력과 맞서 싸울 청년 장수 조자룡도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호 오 번 박용진입니다. 여러분, 박용진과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변화를 꿈꿔주십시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총선 승리, 대선 승리로 노동존중의 복지국가 대한민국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강원 도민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노동자 서민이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민주통합당이 그 가장 맨 앞에 설 것입니다. 그리고 기호 오 번 박용진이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진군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오 번 박용진 후보의.